여러분, 전국 top tier 축제, 600년 역사의 해미읍성에서 펼쳐지는 어마어마한 class의 축제, 놓치면 엄청 후회하실걸요? 해미읍성, 6만 평의 넓은 고성에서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이 가득한 축제죠. 바로 전국에서도 킹인정 알아주는 서산해미읍성 축제입니다. 작년엔 무려 25만 명이 찾으며 대한민국 대표 축제로 자리매김했는데요. 충남권 축제 중 유일하게 로컬 100에 선정된 것도 알고 계시죠?
올해는 더 강력하게 준비했습니다. 지난해와 달리 축제 기간도 3일에서 4일로 늘어났는데요. 그만큼 더 풍성하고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채워졌습니다. 10월 2일부터 5일까지 4일간 서산해미읍성 축제를 온몸으로 즐기시기 바랍니다.
뮤지컬 배우 박해미 씨의 갈라쇼와 world class DJ들의 EDM 파티, 거기에 아이들이 좋아하는 브레드 이발소, 로보카폴리, 베베핀 공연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체험 프로그램도 2배로 늘어나면서 해미읍성 곳곳에서 36개의 프로그램을 풍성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야간 프로그램의 백미, 해미읍성 소나무 숲에서 펼쳐지는 몽유송원 미디어아트도 놓치지 마세요. 천고마비의 계절, 눈과 귀, 마음까지 살찌우는 서산 해미읍성 축제에 모두 초대할게요. 지금 바로 일정 체크! 그럼 안녕!